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해운대 바다가 쫙 보이는 엘시티 아파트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금액도 굉장히 비싸지만 이천이십 년도에 엄청나게 붐을 일으켰던 그런 아파트잖아요. 그러나 이 아파트 오늘의 물건이 무잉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떤 물건인지 제가 소개해드릴 테니까 저하고 한번 영상 보시면서 설명 들어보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자, 이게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인데요. 그냥 보기만 해도 가슴이 확 트이지 않으세요? 드넓은 바다가 보이고 이런 집들이 전부 다, 다 저기 뭐죠? 레고 같아. 그쵸? <laughs> 레고 같아. 이 아파트가 워낙 크죠? 예. 요건 항공뷰인데요. 어, 위에서 찍은 겁니다. 예, 요 위에서 찍은 건데 올라가서 보면 바다가 어떻게 보일까요? 저는 올라가 보지 않아서 <laughs> 모르겠는데 아, 어, 좀 무서울 것도 같고 굉장히 아주 웅장할 것 같습니다. 어, 두 동이 있습니다. 이렇게 A동이 있고 그 다음에 B동이 있고 그 A동과 B동 사이에 하늘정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워터파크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파트에 수영장이 있기는 하죠. 그죠? 수영장이 있는 것, 있는 데도 많습니다, 요즘은. 근데 워터파크 있는데 보셨습니까? 여기는 저 해운대 바다에 풍덩 수영하러 안 들어가도 됩니다. 그냥 이 워터파크에서 아이들하고 다 잘 놀면 돼요. 재밌게 가족들이. 이게 여기 엘시티 어, 아파트에 어, 주거하는 사람들의 혜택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 레지던스가 사무실이 있고 이렇습니다. 여기 A동, 예, B동, 그 다음에 레지던스 사무실, 아까 보여드렸던 워터파크. 요, 요 보세요. 잘 돼 있죠. 이렇게 긴 이런 것도 있어. 너무 재밌겠죠. 아이들 무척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하늘정원도 있고. 여기서 지금 하늘정원이나 아니면 저 A동, B동 저 꼭대기에서 보면은 구름이 이렇게 만져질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공동 현관인데요. 어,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불편하지 않게 여러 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깨끗하게 좀 호텔처럼 돼 있죠. 그죠? 이게 아파트라기보다는 되게 고급스러운 호텔 같다. 이렇게 평가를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주차장 입구입니다. 뭐 고급 아파트인 만큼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널찍하고 깨끗하고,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현관 출입문이고요. 여기는 복도. 네. 고급 대리석으로 다 벽과 바닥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예, 고급스럽죠. 오늘 물건인데요. 이공이삼 타경 일공일사오공 번입니다. 요거 최초 감정가는 사십오억이었고요. 현재 이십 퍼센트 저감돼서 삼십육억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일 날 삼십육억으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어, 이 물건을 들어가고 싶다, 제 설명을 들어보시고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은 부산지방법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사월 팔일 몇 시요? 열 시까지 가시면 됩니다.
요거 대지 면적은 되게 작아요. 그렇죠? 어, 왜 그러냐면 이 대지 면적이라는 거는 이게 아파트 층고가 높으면 높을수록 내, 나한테 주어진 대지 면적은 작을 수밖에 없어. 근데 이제 강남이나 고급 아파트 같은 데는 얕은 거 있죠. 일, 칠, 일곱, 아, 칠 층, 팔 층 요까지 있는 거는 대지 면적이 넓어요. 한 이십 평 막 이렇게 되는 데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대지 면적은 칠 점 일일 평이다. 근데 건물이 사십구 평이죠. 이천이십 년도 일월 이십이일 날 보증 등기가 났습니다. 요 본건은, 어, 초고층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팔십사 층까지 있고요. 아주 초고층이다 보시면 되고 이백십육 제곱미터. 자, 조, 총 주차는 세대당 이 점 육 대니까 한 두 세대 정도 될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어, 전용 면적은 사십구 평인데 공급 면적은 육십오 평입니다. 바로 여기에 있는 건물인데요. 어, 일 호 라인에 있는, 어, 물건이 현재 나와 있습니다. 자, 일 호 라인은 남, 남서향이죠. 이렇게 남서향. 바다도 다 보이고 너무 좋습니다. 초고층이거든요. 예, 오늘 나온 물건이 초고층입니다. 내부를 좀 보면 어, 여기 거실이고요. 거실 이렇게 남서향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방이 네 개가 있는데 다 큼직큼직해요. 그리고 여기가 현관입니다. 네, 현관은 남동향에 있습니다. 화장실 이렇게 다 있고, 예, 두 군데 있고 주방 있고, 그렇죠? 음. 바로 여기에 있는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바다가 보이는 건 기본이고 워터파크까지 있으니까 뭐 그거야 뭐 그 안에서의 생활이 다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죠. 인근역은 중동역이 있습니다. 이 호선으로 도보 십 분 정도 되는데요. 바로 여기죠, 여기. 걸어서 십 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해운대초, 동백중학교, 신도고, 여기 해운대고, 초중고 다 있죠. 해운대 여고도 따로 있네요. 네. 초중고 다 있어서 생활권으로서는 좋다 보시면 되고, 해운대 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해운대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잖아요. 그죠? <laughs> 여기는 노-, 필요가 없죠, 설명이. 네. 요 본 물건은 초초고층입니다. 그래서 삼십육억에 나왔는데요. 어, 공급은 육십오 평, 전용은 사십구 평입니다. 자, 주변에 나와 있는 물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층이에요, 저층. A동 같은 동만 비교를 해봤거든요. 저층인데, 어, 똑같아요. 육십오 평 공급에 사십팔 점 구구니까 사십구 평 전용이다. 이게 이십팔억. 어, 요건 저층입니다. 그 다음에 또 A층, A동의 저층은 삼십억. 보통 저층은 이십팔억에서 삼십억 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고층은, 어, 똑같은 평수입니다. 똑같은 평수인데 고층은 사십오억. 그쵸? 또 여긴 초고층이에요. 초고층 같은 경우에는 오십오억. 그러니까 저층은 이십팔억에서 삼십억 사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주 초고층, 고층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억에서 오십오억 사이다 보시면 돼요. 그런데 오늘 나온 물건 이십 퍼센트 저감돼서 최저가가 삼십육억에 나왔습니다. 자, 이 흐름을 보면 이천이십 년에 짓고, 그쵸? 이, 입주할 당시에는 뭐 이제 조금 얕은 십 층 같은 경우에는 십팔억, 어. 그런데 이제 고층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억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이십오억 이렇게 됐는데, 어, 중층 오십사 층 뭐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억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요게 쭉 가서 이십 년도에 쭉쭉 올라가면서, 어, 이십이 년도에 고점을 찍었죠. 이십이 년도에 어, 칠십칠 층이 이십 년도에 이십오억이었는데, 어, 칠십이 층이 이십이 년도에 사십팔억으로 두 배 이상 뛴 거예요. 사십팔억 오천. 예, 두 배가 뛴 거예요. 두 배가 뛰고, 그 다음에 일 년 후에는, 어, 삼십이 층, 요건 중간층이죠. 중간층은 삼십오억, 뭐 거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십일 층도 삼십칠억으로 가격을 그냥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층은 이십삼억으로 요것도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십사 년도 일월에 매매가 하나 됐는데요. 삼십사 층이 삼십사억에 매매가 됐습니다. 현재 여기 엘시티는 보면은, 어, 최저층과 최고층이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아요. 처음에 입주할 때부터. 그래서 거의 막 층별로 뭐 몇 천만 원씩 업이 되다 보니까 최고층은 거의 두 배 가까운 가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언제 팔십 몇 층 뭐 이런 데 살아보겠어요. 그죠? 칠십 몇 층, 팔십 몇 층이 언제 살아보겠어요. 이럴 때 한번 <laughs> 살아보는 거지. 그래서 여유가 있으신 분은 아우 나 거기 살아. 그런데 어디 살아? 초초고층에 살아. 예. 이게 또 하나의 네임밸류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금액을 비교해 보시면 되고, 아직도, 어, 초고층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억에서 오십오억 사이다. 매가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장땡땡 이분이 지금 십일억에, 어, 들어가서 살고 계시는데요. 이분은, 어, 전세권 그 설정이 돼 있어서 십일억을 다 배당을 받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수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미납도 없고, 그쵸? 여기 사시는 분이라서 뭐 이런, 이런 거 하나도 미납 없고, 어, 깨끗이 잘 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전입세대 확인 보면 지금 현재 전세권자 한 분, 예, 전입돼 있죠. 등기부 현황을 좀 보겠는데요. 자, 등기부 현황을 보면, 어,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육일 날 소유권 이전이 됐는데 같은 날 근저당권이 설정됐어요. 그럼 뭐예요? 같은 날 근저당권이 설정됐다는 거는 이 집에 있어서만큼은 전부 소멸된다는 소리예요. 그죠? 그 전부 소멸된다는 소리인데, 자, 보세요. 어, 이 근저당권을 설정하, 설정한 최초의 그 은행이 어디냐면 북부산 신협이었어요. 자, 북부산 신협을 현재 대부 쪽에서, 어, 이전을 해간 건데, 북부산 신협에서는 현재, 어, 경매를 넣지 않았어요. 누가 경매를 넣냐면 서땡땡 개인이신 분이 육억이라는 돈을 빌려주고, 그죠? 여기 보세요. 근저당 서땡땡에서 육억 빌려드렸죠. 빌려줬죠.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육일 날 이분이 근저, 이, 어, 이 근저당권을, 어, 바탕으로 해서 임의경매를 넣으신 거예요. 자, 보세요. 어, 은행에서 이 북부산 신협에서 북부산 신협에서 경매를 넣었다면, 강제 경매를 넣었다면 전부 소멸이에요. 돈 한 푼도 못 받고. 그런데 이 개인이 이제 임의 경매를 넣었단 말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이분이 돈을 좀 받아가셔야 돼. 그럼 이분이 돈을 받아가시는지 우리가 한번 어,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예상 배당 순서를 보면요. 법원 이거 제하고, 그다음에 부산광역시에 체납이 있는데 이 체납은 알 수가 없어요. 요거는 어, 우리가 어, 낙찰이 돼도 우리는 알 수도 없고 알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 이제 법원에서 전부 다 처리가 됩니다. 우선으로 처리가 돼요. 그래서 이게 얼마인지 알 수가 없어. 음, 얼마인지 알 수가 없어. 그런데 이제 이런 어, 자산관리대부 이십일억 팔천사백 뭐 다 받아가죠. 신협 거 이전 해간 회사입니다. 그리고 임차인 전세권자 다 받아갑니다. 십일억. 그죠? 다 배당, 배당 받아가죠. 그리고 근저당권이 김땡땡 인분 일억 팔천 받아갑니다. 이분도. 그리고 다 말소가 돼요. 자, 그런데 서머머 이분이 근저당을 설정하기도 했지만 이분이 임의경매를 넣었잖아요. 육억이란 돈을 빌려줬으니까 임의경매를 넣었는데, 자, 이분은 육억에서 일억 이천칠백오십사만 원을 받아간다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사억 얼마는 말소예요. 못 받아가는 거야. 그런데 일억 이천칠백오십을 받아가는데 과연 다 받아갈 수 있을까요? 이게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부산광역시의 체납이 얼마인가가 궁금한 거죠. 만약에 한 일억 정도 된다. 그러면 이천칠백오십사만 원을 받아가고 말소가 돼요. 싹 소멸이야. 그리고 내가 아파트를 낙찰을 받으면 그 낙찰받은 아파트를 내 아파트로 소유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부산광역시의 체납이 이억이 넘는다. 사업을 하시는 분은 체납이 얼마인지 모릅니다. 이억이 넘고 삼억이 넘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이분 임의 경매를 신청하신 서땡땡 이분이 단돈 한 푼도 못 받아가고 영원을 영원이 될 수가 있어요. 받아갈 수가 없어. 말소는 되겠지만 이 물건은 어, 낙찰을 받았다고 해도 낙찰자가 물건을 손에 넣을 수가 없고요. 다시 보증금을 환불 받아가야 됩니다. 법원에서. 왜냐하면 무잉여라고 해서 어, 이분이 돈을 한 푼도 받아가지 않는 거예요. 그걸 무잉여 받았다고 하거든요. 한 푼도 받은 게 없으니까 무야 무. 예. 그렇게 된다면 경매를 넣은 사람이나 경매를 넣은 은행권이나 금융권이나 이런 데서 도, 경매를 넣었는데 돈을 한 푼도 못 받아간다. 그럼 이거는 경매가 어, 성사되지가 않아요. 예, 낙찰을 받았대도. 그래서 만약에 요번에 받으실 분들은 나 이게 너무 정말 탐이나 그러면은 집주인을 만나봐서 도대체 부산의 체납액이 얼마 정도 됩니까? 그래서 그 체납액은 갚을 정도의 금액을 쓰셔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 금액을 쓰시고 단돈 백 원이라도 이 임의경매 넣으신 서땡땡 이분이 받아가셔야 돼요. 그래야만 경매가 그대로 진행되고 낙찰자가 그대로 이 물건을 인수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지 않다면은 이 물건을 인수할 수가 없어요. 무잉여 처리돼서 보증금 환불 받아가세요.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런데 어, 금액을 한번 만나보실 수 있으면 이 주인을 만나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채권액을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좀 넉넉히 쓰셔서 나 이 물건 진짜 탐나. 왜? 주변에 나와 있는 게 전부 사십사억, 사십사억, 아, 사십오억에서 오십오억 사이잖아요. 그럼 사십오억에서 오십오억 사이면 현재 이게 삼십육억에 나왔으니까 여기에 현재 나와 있는 아파트 초고층 가격이 사십사억에서 오십오억 사이잖아요. 근데 이 물건이 지금 최저가가 삼십육억이니까 이 삼십육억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쓰셔서 예를 들어서 한 사십억 정도 쓰시면 제가 보기에는 어, 체납 상당액을 갚고 내가 이 아파트를 손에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 번 더 유찰되길 기다리시는 분은 어, 기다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한 번 더 유찰되면 이거는 당연히 무잉여가 나기 때문에 가서 입찰하는 그 시간이 그냥 괜한 소비가 되는 겁니다. 자, 무잉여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를 좀 낙찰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저희가 저런 여러 가지를 조사해서 다시 권리 분석을 해드리고, 뭐 대출 조건이라든가 아니면 현, 현금을 얼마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대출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면 이걸 처리, 이걸, 이걸 낙찰을 받는데 내가 얼마만큼의 돈이 소요되고 기간이 소요되는지 이런 거를 상담해 드릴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전화 주시고요. 그냥 궁금하다고 전화 주지 마시고 나 이 물건 꼭 낙찰받고 싶어 이러신 분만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